이번 맨시티전을 우리가 봤을 때 리버풀의 압박이 효율적이지 않다는 것은 모두가 느꼈을 겁니다. 사실 수치상으로 보게 되면은 리버풀이 압박을 안 한다, 값들이 낮다라고만 말할 수는 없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기분 좋은 수치들은 아니거든요. High turnover 기준으로 가장 많은 팀에서부터 아래로 쭉 나와 있는데 리버풀이 전체 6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공간, defense third, 상대 수비 진영 그 40m 안에서 볼을 탈취한 것과 관련된 수치거든요. 리버풀은 원래 high turnover는 거의 상위권에 있습니다. 지금 브라이튼하고 맨시티가 215회, 213회 정도 있는데 원래 리버풀도 그냥 200회를 넘고 있어야 돼요. 이 부분만 보게 되면은 압박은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기서 볼을 뺏는 행위, 빼앗아서 공격으로 나아가는 행위 자체는 과거보다 떨어졌다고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리버풀은 최상위에 있어야 돼요. 지금 브라이튼하고 맨시티랑도 원래 격차가 있는 상태로 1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르겐 클롭 시절에는 항상 high turnover가 1위였고 이로 하여금 얻는 득점, 슈팅도 언제나 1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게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 이날 맨시티의 배치를 보게 되면은 세메뇨를 안으로 좁히게 되면서 우리 케르케즈라든가 다른 선수들이 세메뇨에 반응하게끔 유도가 됐습니다. 과르디올라가 이번 시즌은 도쿠를 안쪽으로 넣든 아니면 지금과 같이 세메뇨를 안쪽으로 넣든 윙어를 가운데로 좁혀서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이게 어떠한 효과를 일으킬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과르디올라가 새롭게 진행하고 있는 방향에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 중앙을 좁게 만들고 측면에서의 풀백들의 기동력을 조금 더 강화시키기 위함이고 중앙에 그만큼 숫자를 밀집시켜 놓으면서 측면의 공간을 만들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수직적인 패스, 중앙의 숫자를 넓히면서 숏패스를 통해서 맨시티가 풀어내는데 능하지 않습니까? 그걸 더 노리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아무튼 현재 로드리가 후방에서 볼을 컨트롤하고 비르츠가 압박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잘하게 되면서 로드리가 뒤로 볼을 흘리게 됩니다. 비르츠가 한 칸 뛰어넘어서 키퍼한테 압박하고 그리고 에키티케는 로드리에게 압박을 하죠. 현재 다른 선수들도 보게 되면은 게히 센터백을 압박하고 있고 케르케즈는 한 칸 뛰어가지고 원래는 세메뇨를 마킹하고 있어야 됩니다만은 지금은 위쪽으로 풀백의 움직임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카도 당연히 미드필더 한 명 압박 잡고 있고요. 다 맨투맨으로 붙어있긴 합니다. 그 다음 동작을 보시죠. 돈나룸마가 로드리 주고 로드리가 이 사이 공간을 봅니다. 후사노프를 향한 압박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이 순간부터 리버풀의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이때 가장 의문이 들었던 거는 각포랑 케르케즈는 사실 이건 스위칭 됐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현 상황에서 만약에 볼이 우측으로 후사노프 쪽으로 넘어오잖아요? 이러면 케르케즈가 한 칸 뛰어가지고 압박을 할 수가 없어요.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이미 각포는 세메뇨랑 맨투맨으로 붙어있는 상황에서 케르케즈가 한 칸 뛰어서 후사노프에게 가는 순간 마테우스 누네스를 압박할 자원이 아예 없습니다. 그럼 마테우스 누네스는 프리로 전진할 수 있겠죠. 로드리가 후사노프한테 여기서 패스를 줍니다. 여기서부터 아까 말한 그 문제가 보이는 거예요.
원래라면은 오른쪽 센터백은 포워드가 압박하게 됩니다. 이게 또 애매하다 싶으면은 왼쪽 윙 포워드가 이 둘을 견제하면서 달려들어도 돼요. 이 공간을 왼쪽 윙 포워드가 커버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세메뇨 마크를 각포가 데려가고 있고 케르케즈가 한 칸 점프해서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케르케즈가 여기서 압박 가는 순간부터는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커집니다. 각포는 세메뇨의 움직임에 모든 게 연결되어 버려서 지금부터는 발이 묶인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에키티케랑 비르츠가 중앙, 돈나룸마랑 로드리를 압박하게 되면서 한 칸 앞으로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후사노프의 전진을 막을 수 있는 인원은 아예 없습니다. 지금. 그 다음 동작 보겠습니다. 후사노프는 너무 쉽게 롱패스 전환킥을 그냥 때려버립니다. 에키티케가 내려오지만 애초에 아까 말한 대로 왼쪽 윙포워드가 이 공간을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케르케즈랑 각포가 바뀌어서 그래서 후사노프가 너무 쉽게 반대 전환 주면서 압박이 한 번에 풀려버립니다. 그 전환킥이 반대편 레프트백 누리한테 오게 되면서 최전방에는 3대2 싸움으로 전해집니다. 소보슬라이가 누리를 견제하게 되면은 마르무시 이 뒷공간이 그냥 뚫리게 되고요. 코나테랑 반다이크는 홀란드한테 묶여있기 때문에 이 킥 한 번에 리버풀은 압박이 무산되고 오히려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처럼 1차 압박 상황에서 오른쪽 센터백이 이렇게 쉽게 비어가지고 전진하는 상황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돈나룸마가 중앙에서 볼을 컨트롤하고 일반적으로 아까 말한 대로 최전방 포워드가 상대 최후방을 압박하게 됩니다. 맥알리스터가 로드리를 압박하고 비르츠가 베실바한테 맨투맨이 붙어있고 살라는 왼쪽 센터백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가 의구심이 있었던 거는 첫 번째로는 각포의 위치를 모르겠어요. 한 칸 뛰어 있어야 된다고 봤거든요. 그래야 후사노프랑 마테우스 누네스 쪽의 공간을 견제할 수가 있는데 어차피 세메뇨가 이 중앙에서 움직이는 거는 케르케즈가 와서 마크를 하면 돼요. 이번 경기는 상대와 중원에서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맨투맨을 강하게 붙여버렸거든요. 근데 각포의 포지셔닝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돈나룸마가 그냥 킥 하나만 빼주면은 그 순간부터는 이 공간이 너무 넓어져요. 후사노프 전진하는데 이걸 막을 수 있는 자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각포가 계속 이 자리에 서가지고 이 공간을 커버하는지를 모르겠어요. 한 칸 뛰어야죠. 그래서 돈나룸마가 후사노프한테 볼을 줘서 후사노프가 볼 잡는 순간부터는 에키티케가 이걸 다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앞서 센터백 혹은 골키퍼를 1차 압박해버렸기 때문에 저 자리는 원래 레프트 윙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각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공간을 그냥 내주겠다는 의도밖에 안 되거든요. 각포는 마테우스 누네스를 견제해야 되고 케르케즈는 세메뇨한테 붙어있고 나머지는 다 맨투맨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돌파는 절대 억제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붙게 되면은 반대쪽에 프리 맨이 바로 생깁니다. 그래서 후사노프는 시원하게 돌파를 합니다. 에키티케가 이걸 따라갈 수가 없어요. 1차 압박한 다음에 몇 발 이미 센터백이 나간 순간부터는 이걸 따라갈 수가 없고, 각포는 그렇게 내려오다가 야 안돼 안돼, 야 이 중앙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이제야 중앙으로 붙거든요. 지금 세메뉴의 움직임 때문에 케르케제가 맨투맨으로 안에 좁혀져 있고 홀란드를 따라서 반다이크가 나와 있다 보니까 센터백 간의 간격이 이렇게 벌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마르무시가 반대편에 있으면서 라인이 엄청나게 틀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죠. 1차 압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지금과 같이 맨투맨으로 선수들을 붙잡아둔 상황에서 공간 방어가 되질 않습니다. 전방에서부터 아예 눌렀어야 돼요. 맨투맨으로 타이트하게 high pressing을 가져가가지고 상대를 짓누를 거라면은 그냥 세게 가야 돼요. 맨투맨의 최대 단점은 공간을 노출한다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선수들한테 하나하나 붙여놨기 때문에 지역 방어가 제대로 안 되니까. 뒤늦게 각포가 이제 후사노프를 차단하러 갑니다. 근데 이미 늦었죠. 각포가 다가왔을 때 후사노프가 이제 세메뇨 주게 되면서 이때부터는 수비진들이 달려들 수가 없어요. 센터 서클을 이렇게 빠르게 넘어와 버리는 상황에서 이거 붙으면은 이 공간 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수비수들은 여기서부터는 라인을 잡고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각포가 이미 뒤늦게 안쪽으로 좁혀버렸기 때문에 마테우스 누네스는 아예 프리로 비어버립니다. 일반적으로 풀백을 막는 것은 윙어이기 때문에 윙어가 안으로 좁혀서 후사노프한테 가버렸죠. 공간 방어 못했죠. 그럼 마테우스 누네스는 그냥 달려버립니다. 센터 서클을 어떻게 넘었냐? 후사노프 드리블로 넘은 겁니다. 그게 충격적인 거예요. 압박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후사노프의 드리블 하나로 센터 서클을 넘어서 세메뇨가 여기서 홀란드한테 볼 주는 상황. 그렇게 되니까 리버풀의 최종 수비 라인만 남게 됐습니다. 모두가 앞을 바라본 상황에서. 그러고 측면은 방어가 안 됩니다. 얼마나 1차 압박이 허술한지 센터백의 드리블 하나에 다 박살났습니다. 그 다음에 홀란드가 중앙까지 시원하게 아주 쉽게 들어온 다음에 오른발로 반대편 크로스까지 줍니다. 드리블 한 번, 세메뇨가 홀란드한테 패스 짧게 준 거 한 번, 그리고 홀란드의 패스, 드리블 한 번, 패스 두 번에 리버풀 페널티 area까지 들어왔습니다. 마지막에 겨우 소보슬라이가 이거를 막아서 볼 아웃 시켜가지고 코너킥이 돼서 다행이지, 말도 안 되게 쉽게 한 번에 박스에서 박스까지 넘어왔습니다. 아르네 슬롯이 만약에 이번 여름에 그냥 잘리잖아요. 그냥 무조건 저는 이 수비 때문에 잘린다고 봐요. 지난 시즌 4-2-4도 보이고 4-2-3-1도 보이고 그래도 보수적인 운영을 하면서 간격을 잘 잡았고 맨투맨 수비에 의존하지 않았거든요. 이번 경기에서는 지나치게 맨투맨 수비를 가져가다 보니까 공간 방어를 못하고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누굴 마킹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해가지고 센터백 돌파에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저는 아르네 슬롯을 지지하고 경질하고 이런 거 관심 없거든요. 그냥 이 상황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선수의 잘못이 있든 감독의 잘못이 있든 지금 시퀀스는 대단히 문제가 큽니다. 맨투맨 수비는 괜찮아요. 맨투맨이랑 지역방어는 언제나 혼용되기 때문에 뭐가 잘 됐고 뭐가 틀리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맨투맨 수비를 가할 거라면은 선수들끼리 로테이션이 잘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순간적으로 그 로테이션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럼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미스매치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장면도 맥알리스터 각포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로드리가 중앙에서 볼을 컨트롤하고 있는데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면서 약간 자리들이 안정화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지역 방어가 제대로 되진 않겠지만은 선수들이 적절한 포지셔닝만 갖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억제시킬 수 있는 상황이다. 베실바의 움직임에 따라 맥알리스터가 같이 딸려지고 있고 세메뇨의 움직임에 따라 케르케즈가 안으로 좁혀져 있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맨투맨이 붙었다고 보면 돼요. 미드필더는 또 미드필더가 컨트롤하게 되고 상대 풀백은 윙어가 컨트롤하게 되기 때문에 로드리가 템포를 한번 머금고 마테우스 누네스한테 볼을 줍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의구심이 있었던 거는 맥알리스터가 베실바를 따라가는 거는 문제가 안 돼요. 지금은 베실바가 측면으로 빠지게 되면서 중앙을 열기 위함이거든요. 물론 측면에서 패스를 받기 위함도 있지만, 그래서 맥알리스터가 checking하고 내려가는 거는 저는 문제가 안 된다 생각을 해요. 당연한 거죠. 근데 신기하게 각포도 내려갑니다. 오케이. 각포가 적절한 포지셔닝까지는 괜찮다 생각을 해요. 일정 수준 포지셔닝만 딱 갖고 있으면은 마테우스 누네스가 드리블하기에 좀 부담이 되겠죠. 왜냐? 이미 공간을 차단하고 있으니까. 무리하게 상대방이 달려들지만 않으면은 그걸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죠. 맥알리스터는 베실바 움직임 그대로 따라가는데 각포가 근데 생각보다 너무 깊게 내려왔습니다. 이 당시에 리플레이를 돌려보게 되면은 각포가 베실바를 마킹하고 있거든요. 베실바를 계속 쳐다보고 밑을 견제해요. 본인의 마크맨은 기본적으로는 풀백이거든요. 만약에 풀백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에키티케가 이 공간을 지금 내려와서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마주보고 있는 선수가 이 선수의 돌파를 막아야 되는 건데, 신기하게도 각포가 베실바를 계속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각포가 많이 내려오다 보니까 마테우스 누네스가 다시 한번 이 공간을 시원하게 드리블로 치고 가버립니다. 왜냐? 이미 역동작 걸렸거든요. 어느 순간 마테우스 누네스가 리버풀 정중앙까지 달려옵니다. 또 보이죠? 각포 이제 중앙으로 좁힙니다. 맥알리스터는 아까 베실바 때문에 측면에 같이 딸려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다른 미드필더나 다른 선수들이 커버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앞서 말했다시피 각포가 애초에 여기서 막았어야 돼요. 막았어야 돼요. 그냥 레프트 윙이 왜 레프트백 나오는 거를 차단을 못하냐고요. 심지어 아까 거리도 있었어요. 그냥 스탠딩 서 있기만 했어도 돼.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돼요. 근데 베실바 따라가면서 마테우스 누네스 전진은 못 막고 가장 위험한 중앙 공간까지도 노출하게 됩니다. 얼마나 허무하냐면은 드리블 한 번에 정중앙까지 왔고 그 다음에 마테우스 누네스가 이 대각킥 한번 주면서 마르무시가 이 공간을 들어오게 됩니다. 마크맨이 계속 혼동되면서 리버풀의 수비 라인, 이 최종 라인 자체가 계속 정신없이 계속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테우스 누네스가 중앙까지 들어와서 한번 주니까 지금 마르무시랑 코나테가 1대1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얼마나 각포가 있는 공간에서 수비가 엉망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